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있는데 이 삼각형 안에 정사각형을 계속해서 한없이 만들고 있습니다. 이때 모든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의 합을 구해달라는 문제인데요. 자, 이것도 역시 안에서 일정한 비율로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등비급수로 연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럼 등비급수의 합 공식을 이용하려면 우리 항상 체크를 해보세요. 일 마이너스 공비 r분의 뭐가 필요하냐면 첫째 항 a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첫째 항과 공비를 찾아서 갈 건데 이런 식으로 일정한 도형 안에서 일정한 비율로 줄어들고 있다면 우리가 도형의 닮은 비를 이용해서 공비를 찾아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이용할 방법이 있어요. 자, 그건 조금 이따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우선은 첫째 항은 정확하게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 한 변의 길이는 반드시 필요하겠죠. 자, 얘를 구하는 방법도요. 선생님은 이런 식으로 이 작은 직각삼각형과 바깥에 큰 직각삼각형 이런 식으로 볼게요. 자, 얘가 안에서 정사각형이 되었다라는 거는 분명히 얘네들이 평행하다라는 뜻이 되죠. 얘네가 평행하려면 여기도 중점, 여기도 중점이 되어야 됩니다. 이거는 삼각형의 중점 정리죠. 그러면 요렇게 되고, 자, 요렇게 되었을 때 얘네는 요렇게 평행할 수 있어요. 그 얘기는 요 한 변의 길이, 우리한테 필요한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요, 일의 반이 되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구나. 이렇게 간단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찾고 났다면 첫째 항은요, 이분의 일에다가 사를 곱한 거랑 같으니까 완성을 하나씩 시켜볼게요. 일 마이너스 r은 아직 모르고 첫째 항은 이가 됩니다. 자, 이제 공비를 찾으러 갈 건데 여기서 알아둬야 될 성질 요겁니다. 자, 우리 닮음의 관계예요. 이런 식으로 도형 안에 닮음이 만들어질 때 지금 정사각형의 닮은 비가 아니라 조금은 복잡하게 생긴 이 도형들의 작은 도형과 큰 도형의 닮은 비를 구해주세요 라고 한다면, 자, 선생님은 이거 정사각형으로 표현을 한 거고 얘네가 똑같이 사 등분 되어 있다라고 볼게요. 그러면 얘네들의 닮은 비는요, 바깥에, 요 바깥에 얘네를 감싸고 있는 정사각형의 닮은 비와 같습니다. 자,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일이라면 이만큼은 정확하게 사 등분 했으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얘네들의 닮은 비가 일 대 이분의 일이 나오는데 요 안에 속해 있는 이 도형, 이 도형끼리도 일 대 이분의 일의 비를 갖게 돼요. 자, 요거를 기억해 주시면 공비를 쉽게 찾을 수 있어요. 꼭 정사각형의 길이를 구하는 게 아니라 바깥에 있는 걸 보, 봐주시는 건데, 자, 바깥에 요렇게 생긴 직각삼각형, 요 안에 우리가 첫째 항을 구한 이 정사각형이 포함되어 있죠. 그러면 그때 한 변의 길이가 우선은 일이 나왔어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얘를 포함하고 있는 다음 직각삼각형을 찾아보면 이렇게 되는데, 이만큼의 길이는 우리가 아까 이미 구해놨죠. 얘는 한 변의 길이가 얼마라고 했어요? 이분의 일이라고 했어요. 그쵸? 근데 그 안에 정사각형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닮은 비, 길이의 비로 가면 끝이 납니다. 정사각형은 얘네 안에 포함된 도형이기 때문에 얘네의 닮은 비랑 같다는 거죠. 그럼 얘네의 닮은 비가 자, 큰 거 일, 두 번째 이분의 일이 나왔다면 첫 번째 거에 이분의 일을 곱하면 다음 거가 나와요. 이거랑 같은 뜻이니까 공비가 이분의 일이 된다는 것과 같은 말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구해주시면 문제가 쉬워져요. 그래서 공비가 이분의 일인 걸 찾았으니까 R자리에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 분모는 이분의 일이 될 거고 분자는 이가 됩니다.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 사가 되겠네요.